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산 야행에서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을 소개하게 된 최재승입니다. 반갑습니다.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은 1935년경에 일본인 히로스라는 사람이 군산으로 건너와서 이곳에 집을 짓고 살다가 1945년 8월 15일 해방이 되면서 더 이상 살 수 없어 부산항을 통해 일본으로 피신해 갔는데요. 히로스라는 사람은 군산에서 상업으로 엄청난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또한 지금의 군산시 시의원격인 군산부 협의회 의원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은 2005년 6월 18일에 등록문화재 제183호로 등록되었는데요. 전에는 히로스 가옥으로 불렸습니다만 등록문화재로 등록되면서 외국인 인명이나 지명을 사용하지 않고 지금은 신흥동 일본식 가옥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의 구조를 보면 나무로 지은 2층 건물 한 채와 또 나무로 지은 1층 건물이 서로 기역자 형태로 연결되어 있고 2층으로 지어진 건물 2층은 일본식 다다미 방이 있고 1층은 온돌방으로 히로스 가족이 생활하던 공간이었습니다. 또 1층 다다미 방은 손님이 방문하면 손님을 접대하는 응접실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또 특이하게 이 건물 가운데는 회벽으로 만든 2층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은 히로스가 장사를 통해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어 각종 고가품 등을 이곳에 보관했다고 합니다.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은 영화 촬영을 많이 한 장소로 장군의 아들, 타짜,
묻고 더블로 가.
가비 등을 촬영했습니다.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은 1945년 8월 15일 해방 이후 일본인 히로스가 가족들을 데리고 부산항을 통해 일본으로 피신을 가고 나서 적산가옥으로 분류되어 당시에 호남의 향토 기업이었던 군산에 있는 호남제분의 이용구 사장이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군산시에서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을 매입하여 관리 운영하고 있으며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나라를 빼앗겨 수모를 당해야 했던 가슴 아픈 역사 현장을 통해 다시는 이런 역사를 되풀이하지 말자는 의미에서 이곳 신흥동 일본식 가옥을 개방하고 있습니다. 군산을 방문하시는 손님 여러분, 군산 시내에 다니시면 일제강점기 때 세워진 건물들이 꽤 있으니 돌아보시면서 뜻깊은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